저 이십 년 전에 뚜껑 꺼냈었습니다. 에프아이 밖에 나올 때. 그때 별이 세 개 있는데 돈 못 벌어온다고 와이프가, 죽은 와이프가, 아무로 죽은 와이프가 별장 두 개 강등시켜 버렸어요. 그래갖고 지금은 이제 별 하나가 됐는데, 불이 옛날에는 three star였어요. 처음에 와이프 만났을 때. 그래갖고 이제 열심히 살고 열 가지 기술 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습니다. 여한이 없어요. 할 거 다 했은 게 조국 통일만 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 대한민국 건달, 달건, 반달들이 뭘 해야 되는가 아시겠죠? 음. 그러면 바이든 dad한테 부탁드립니다. 한반도 기 달고 거북선 항공모 하나 donation 해주시옵소서. 악신에서 사게 군자간에도 대주시옵소서. 통을 시키겠습니다. 아주 China도 시끄럽게 해불고 일 년 동안 할로윈 파티 one year, one day no more, one year Halloween day make United States China, another United States China. We stand one thousand troop, society troop stand by, homeless everybody stand by. You Q, you send order, okay? Biden, Trump dead, okay? 때문에 한국말을 하네, 이씨. 야, 대한민국 뭐 있어? 국방부 뭐 있어? 한국말을 하나. 세 개는 만들어야지, 새끼들아. 독도에 하나, 대마도에 그 앞에다 하나, 연평도에 하나. 씨발할 놈들 하자고. 에휴, 대통령 바꿔야 돼. 아니, 야불딱지노. 박지원이, 박지원 원장 보고 대통령 하라고 내가 가서 밀어줄게. 아주 연평도 가갖고, 씨발, 생쇼를 다 기대해 하시라. 곧 상륙합니다. 연평도 상륙작전.